뒷면이 파란색이고 전부 섞여있는 카드 제가 준비했어요. 여기 앞에 있는 친구 카드 한 장 골라줄래요? 친구랑 전부 다 확인해요. 기억 있어요? 올려줄래요? 중간에 그대로 잘 넣어줄게요. 제가 찾는 게 아니라 벚꽃 나무로 찾을 건데 봄이라서 벚꽃 많이 피었잖아요.
네.
벚꽃 봤어요?
네.
봄에? 벚꽃 축제 막 갔다 왔어요? 이번에?
네, 벚꽃 봤어요.
아, 벚꽃 봤어요? 제가 보면은 여기 지금 벚꽃 보이죠?
네.
제가 나무에 벚꽃 4개 이렇게 붙여왔거든요?
네.
앞면도 뒤에 4개가 붙어있고 뒷면도 앞면 뒷면 다 4개 붙어있어요.
네.
제가 벚꽃나무에 있는 벚꽃을 흔들어주면 어떻게 되죠?
벚꽃이 떨어지죠?
벚꽃이 떨어지죠. 맞죠? 자, 세게 흔들어 볼게요. 떨어지는 거 보여요? 보여요? 떨어진 거?
아니요.
아니, 더 세게 흔들어 줄게요. 더 세게 흔들어 주면,
우와!
자, 세게 흔들어 줄게요. 이렇게 세게 흔들어 주면 뭐야?
우와!
벚꽃나무에서 이렇게 벚꽃이 지금 이렇게 떨어지는데 이상한 거 없어요?
응. 어? 없다. 하나 없어졌어요.
하나가 없죠?
네.
벚꽃나무에 있는 꽃 하나가 어디 갔냐면 카드에 들어갔거든요?
네?
카드에 지금 떨어졌는데 고른 카드에 떨어졌어요. 확인해보면 뒷면이 파란색인데 하나에만 지금 여기 붙었잖아.
우와.
뭐야? 뒷면이 전부 다 이렇게 파란색인데 하나만 붙었거든요?
응.
고른 카드 어떤 카드예요?
10하트.
10하트 맞아요?
네.
확인해보면 10하트. 뭐야? 10하트 맞아요?
네.
확인해보면 10하트.
오!
확인해보면 퀸 다이아몬드.
오!
뭐야 이게?
뭐야?
이 카드 뒤에만, 네, 확인시켜줄게요. 이 카드 뒤에만 만져봐도 돼요. 이 그림이잖아요.
네.
고른 카드 맞아요? 다이아몬드 퀸?
네, 네, 네.
후 불어볼까요? 후 불어주면
우와!
실제로 빠지게 돼요. <laughs> 만져봐요.
대박! 뭐야?
벚꽃잎은 움직이지 않게 제가 잡고 후 불어볼까요? 후 불어주면 후 불어주면 빠지게 돼요. <laughs> 만져봐요.
Oh my god.
<laughs> 실제로 빠지게 돼요.
뭐야?
<laughs> 빠졌어.
뭐야? 어떻게 뭐야?
<laughs>
뭐 아무것도 없는 거 아니야? 대박이다. 그럼 뭐야?
아무것도 없어요. 아무것도 없어. <laughs> 아니, 어디 뒤진 거야? 없어, 아무것도.
아무것도 없어요?
아무것도 없어.
아, 진짜 신기하다.
신기하죠?
응.
어떻게 했죠?
이제 벚꽃이 나왔으니까 이걸로 하나 보여줄게요. 거기 안에 보면 구멍 하나 있는 거 보여요? 구멍 하나 있는 거 보여요?
네.
거기에 버튼 하나 있어요. 노란 색깔 버튼. 아, 이게 호그와트 상점에서 파는 물건이라 여러분 눈에는 안 보일 거예요. 머글 눈에 안 보이거든요? 마법사 눈에만 보여요, 이게.
아, 저희 머글이라서.
머글이라서 안 보이는 건데 있잖아, 여기? 안 보여요, 여기? 노란 색깔. 노란 색깔.
아, 보여요, 보여요.
보여?
어, 보이는데요?
제정신 아니네?
<laughs>
여기 노란 색깔
아니, 이렇게 하면 안 되는 건가?
여기 눌러준 다음에 비벼주고 후 불어볼까요? 후 불어주면 두 개가 돼요.
우와.
버튼을 눌러주면 이렇게 쪼개지게 돼요. 여기 노란 색깔 있잖아. 안 보여?
네, 있어요.
노란 색깔.
빛나고 있네.
아, 빛나고 있어?
네.
<laughs> 미치겠네.
진정한 마법사.
야, 미치겠어. <laughs> 여기 버튼 하나 눌러준 다음에 비벼주면 후 불어볼까요? 버튼 눌러주면 두 개가 돼요.
오!
만져봐요.
대박.
후 불어주면 두 개가 돼요. <laughs> 만져봐요.
우와.
후! 두 개가 돼요. 맞아. <laughs> 눈 튀어나오겠네. <laughs> 제 손에 몇 개 있어요?
한 개요. 한 개.
잘 봐야 돼요. 한 개는 제 왼손에 잡고 한 개는 친구가 꽉 잡아줄래요? 움직이지 않게. 그리고 옆에 있는 친구들도 이렇게 잘 잡아줘. 친구 손 못 피게.
얘들아, 꽉 잡아.
네. 여기 지금 한 개 있는 스펀지를 쳐가지고 순간이동해서 들어갈 거니까 잘 봐야 돼요.
네? 네?
에이, 이건 손 넘었지. 잘 봐요. 딱 친 다음에 후 불어볼까요? 잘 봐요.
뭐야, 미친.
사라진 거 봤어요? 순간이동해서 하나 이렇게 들어갔는데 확인해 볼래요? 사라진 거 봤어요? 떨어진 거 아니고 어디인 줄 알아요? 들어간 느낌 있었어요? 안에? 확인해봐요. <laughs> 아이, 그래. Oh my god. <laughs> 어떻게 된 거야? 들어간 느낌 있었어요?
그럼요.
확인해봐요. <laughs>
얘 왜 여기 있지?
확인해봐. <laughs>
이게 어떻게 된 거야? 아니, 왜 이러는 거야? 뭐야?
떨어진 거 아니고, 에이, 설마 확인해봐요, 안에. <laughs> 실수할 뻔했다고? <laughs> 아니, 뭘 실을 싸, 이거. 아, 레전드예요?
한 번 다시 해주시면
아, 한 번 다시 이거 보면은 한 번 더 보여달라는 사람 있으니까 천천히 보여줄게요. 잘 봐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후 불어볼까요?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후 불어볼까요? 아홉, 열. 날려 좀 이동하게 돼요. 만져봐요. <laughs> 뭐 하는 거야? 아홉, 열.
오?
뭐야? <laughs> 던져주면 던져주면 이동하면서 던져주면, 아니, 순간이동, 순간이동.
카드폰.
텔레포트, <laughs> 텔레포트 확인해봐요. 아홉, 열.
우와, 뭐야? 어머.
순간이동에서 날아간 거 봤어요?
왜 어떻게 그러지? 근데 어떻게
아니, 여기 있는 게 어떻게 사라져?
뭐 하나 더 있으신 거 아니에요?
저 마법이니까. 아니, 없어. <laughs> 손을 뒤지고 있어. 만져봐요, 만져봐.
아니, 어떻게 그래?
네, 만져봐요, 만져봐.
아니, 근데 진짜 신기하다.
<laughs> 진짜 신기하죠?
트릭이 장난이 아닌가 봐.
트릭이 장난이야. <laughs> 트릭이 장난이 아닌가 봐.
어떻게 하는 거야? 아, 너무 신기하다. 진짜 너무 신기하다.
너무 신기하죠? 친구 손 모아줄래요? 위아래로. 그리고 제가 주머니에서 호그와트 지팡이, 이거 마법 학교에서 파는 호그와트 지팡이, 상점에서 파는. 제가 이제 순간이동하는 건데 주먹을 쥐지 않고 핀 상태에서 순간이동하면 신기하겠죠. 친구 손에서 핀 상태에서, 보이는 상태에서.
네.
제가 몇 개 잡았죠?
두 개.
잘 봐요. 두 개는 제가 왼손에 잘 잡고 쳐주면 한 개, 여기 한 개 순간이동 있잖아, 손에.
뭐야?
안 보여요?
네.
돌려봐요. <laughs> 쳐주면 봤어요? 여기 한 개 있잖아.
네?
친구 안 보여? 여기 하나 있잖아 지금. 안 보여? 여기 하나?
있네요, 여기.
손등에. <laughs> 친구 손에 한 개 있잖아. 돌려봐요. 손등에.
뭐야?
<laughs> 떼주세요.
내주세요.
<laughs> 와, 한국말 나와버리네. 떼주세요. <laughs> 잘 봐요. 이번에도 한 번 더 이제 순간이동 하는 거 보여줄게요. 더 신기한 거 보여줄게요. 이제 몇 개 잡았죠? 이거 한 개를 잘 봐요. 한 개는 왼손에 잘 잡고 한 개는 주머니에 잘 넣었어요. 제 손에 몇 개 있죠?
하나요.
하나를 제가 딱 신호를 주는 순간 봤어요? 투명하게 바뀐 거?
뭐야?
여기 만져봐. 투명하게 바뀌었잖아. 만져져요? 만져져?
아니요.
이거 스펀지 이제 몸 안에 들어갈 거니까 잘 봐요. 제가 잡은 다음에 봤어요? 떨어져서 지금 친구 몸에 들어갔는데
진짜 거짓말.
주머니 확인해봐요, 주머니.
진짜 거짓말. 진짜 나 진짜 무서워.
근데요?
에이 설마 에이 에이 아니야. 와 진짜 있어. 진짜 있어. 진짜 있어. 이거 뭐야? 뭐야? 너 뭐야?
<laughs> 진짜 있어.
있어.
<laughs> 뭐야, 매직이. 친구가 없어요?
야, 카페부터 여기 있었지?
언제? 아니야, 뭔 소리야?
<laughs>
뭐야? 언제 넣었어?
에이디.
뭐야?
언제 넣었어?
나도 몰라. 나 진짜 안 짰어.
안 짰어요, 안 짰어.
준이야, 나 진짜 안 짰어.
안 짰어요. 방금, 네, 방금 만났어요. 손 모아줄래? 몇 개 잡았죠? 몇 개 잡았죠?
하나요.
한 개는 친구가 꽉 잡아줄래? 움직이지 않게? 친구도 이렇게 잡아줘. 위아래로. 그리고 나서 하나, 늘어난다, 늘어난다 생각해봐. 늘어난다, 늘어난다, 스펀지가 늘어난다. 기도하고 있어? <laughs> 늘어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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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펀지가 늘어난다 생각하고 하나, 둘, 셋을 외친 다음에 이거 손 펴주면 돼요. 제가 시작하면 하나, 둘, 셋 외친 다음에 펴주면 돼요. 시작.
하나, 둘, 셋. 깜짝아. 뭐가 뿌른 것 같아.
아, 뿌른 것 같아?
어?
뭐야? 느껴져요, 진짜?
좀 느껴지는 것 같아. 잠깐만, 뭐가.
하나, 둘, 셋 하고 펴볼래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뭐야?
하나, 둘, 셋.
짠! 어, 뭐야?
개망. 왜 이게 왜 세 개가 늘어나는 줄 알아요? 늘어난다고 생각하고 3을 외쳤잖아. 하나, 둘, 셋 이렇게.
아.
그래서 세 개가 늘어난 거예요. 몇 개 잡았죠?
세 개.
이제 마지막이에요. 세 개를 왼손에 잘 잡고 제 주머니에서 마법의 지팡이 쳐주면 체인지 쳐주면 봤어요 방금? 후 불어볼까요? 후 불어주면
우와! 이거 진짜 신기하다. 이거 진짜 신기해. 이거 진짜 신기해요.
만져봐요. 벚꽃잎으로
예쁘다.
우와.
체인지로 바뀌어지.
우와.
벚꽃잎 <laughs> 바뀌죠.
또 세 개.
와, 완전 대박이야.
<laughs>
이거 대박이야, 진짜.
아니, 처음 봐요.
아, 처음 봤어요?
저 태어나서 처음 봐요, 진짜.
아, 태어나서 처음 봐, 눈앞에서?
저 마술을 처음 봐요, 그냥.
야, 마술 자체 처음 봐요. 이렇게 막 실시간으로 보는 거 진짜 처음이거든요.
아, 마술 자체 처음 봐? 아, 진짜.
네.
<laughs> 친구 잡아봐요. 잡고 비벼봐, 이렇게.
이게요?
비벼봐. 비벼주면 어떻게 될 것 같아요?
해도 될까요?
후 벌어와요. 친구도
<laughs> 해도 될까? 이거 숨겨질 것 같은데.
신호 주면 확인해봐요. <laughs>
대박, 대박.
제가 왜 두 개를 만들었냐면 이제 이거 주려고 이제 마지막에 하나씩 간직해요.
대박. 진짜요? 진짜요? 감사합니다.
이거 갖고 있으면 좋은 일이 일어나거든요.
네.
제가 왜 벚꽃으로 마술을 하는지 알아요? 오늘 벚꽃으로 마술을 준비를 했는데 왜 이걸 준비를 했을까요?
중간고사 잘 보라고요.
아, 대학생이에요?
네.
대학교 1학년?
<laughs> 갑분싸.
그게 아니라 중간고사가 아니라 벚꽃의 꽃말이 되게 좋아가지고 제가 이걸 준비했거든요. 벚꽃의 꽃말이 뭔지 알아요?
뭐였지?
벚꽃의 꽃말은 아름다운 삶, 아름다운 인생이라는 뜻을 갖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인생도 벚꽃처럼 아름답고 빛나는 삶을 살았으면 좋겠다는 의미에서 제가 이걸 준비를 했습니다.
좋네요. 감사합니다.
와우!
와.
박수!
감사합니다.
혈액형 막 쳐볼게요. B형.
아니에요.
아니에요? 그럼 미인형이에요? <laughs> 아, 뭐, 너무 빵빵 터지네. <laughs> 말만 하면은 갖고 있으면 남자친구 생겨요. 잘 간직해.
아, 진짜요?
네. 오늘 안 생기고. 오늘 안 생겨. 아무리 노력해도 안 생기니까 오늘은 안 생기고 사귀고 싶으면 꼭 간직한 다음에 이거 생기면 남자친구 귀에다 꽂아줘요. <laughs> 늘어난다고 생각하고 숫자 3을 말했잖아. 하나, 둘, 셋 이렇게 외치면 3개로 늘어나게 돼요.
내 타면 4개 돼요?
4개를, 4개로 하면 4개 돼.
다섯 개, 다섯 개 해도 돼요?
다섯, 다섯 개, 100개도 되죠, 당연히.
10개, 10개.
100개, 100개 100개, 100개 하자.
100개, 100개도 돼요.
하나, 아니, 스폰지 안 먹어, 괜찮아.
하나, 둘, 셋, 다, 여기.
하나, 둘, 셋, 100.
많이 당황하신 것 같은데요?
적당해. <laughs> 팅 하고 날려주면 스펀지 하나 이렇게 점프해서 들어갔는데 친구 몸에.
In here?
<laughs> 거기 아니고, 거기 아니고, 아니 거기 아니고. Boyfriend 없는 친구. 아, 없어요? 이거 <laughs> boyfriend 간절하게.
쇼킴 채널 구독과 알림 설정까지
좋아요,
<laughs> 고마워요 친구. 아, 안 되겠네.
쇼킴 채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세요.
와, 구독자 떨어지는 거 아니겠네, 모르겠네.
쇼킴 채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세요. 어머나, TV 나왔어.
어머, TV 나왔어.
쇼킴 채널 구독과 알림 설정까지
좋아요, 눌러주세요.
눌러주세요.